자, 8번 문제는 좀 모양을 좀 바꾸셔야 돼요. 자, 먼저 이거 유리화 해주면 되겠죠. 선생님이 유리화하는 거 알려줬어요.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, 무조건 빼기라고 그랬습니다. 분자는 아래랑 똑같이 쓰는데 가운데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한꺼번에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. 자, 사라지고 사라지고 분모가 이러면 쓸 필요 없으니까 자, 요렇게 바뀌셨네요. 됐어요. 자, 이 상태에선 끝났습니다. 자, 우리 몇 개만 해볼게요. 자, F1, F2, F3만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규칙을 보시면 X자리에 1, 2, 3이 들어가는 거니까 실제로 집어넣으세요. F1은 2 마이너스 루트 1이고요. F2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고 F3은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봤더니 규칙이 있어요. 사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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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고입니다. 자, 그럼 맨 앞에 거에서는 두 번째 거 살아남고요. 맨 뒤에서는 뒤에서 두 번째 거 살아남습니다. 규칙이죠. 나머지는 다 지워진다라는 거 아세요? 자, 그러면 계속 연결해 볼게요. 자, F10 가겠습니다. 이것도 계속 연결이 되겠죠? F10만 대입해 봅시다. 10 대입하시면 루트 11 마이너스 루트 10입니다. 뭐라 그랬어요? 다 지워지고 맨 앞에 거에서 두 번째 거, 맨 뒤에 거에서도 뒤에서 두 번째 것만 남고 나머지는 다 사라진다 그랬죠? 자, 그럼 마이너스 루트 1은 1이니까 그대로 써주면 되고, 자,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. 답은 어디 있나요? 1번이 답입니다.